자, 지난 칠월 일일 아, 서울시청역 앞에서 벌어진 참사로 지금 급발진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정치권에서는 급발진 방지 장치를 의무적으로 부착하게 하는 법안을 지금 논의 중이고, 언론은 급발진 시 대처 요령 뭐 이런 기사를 연이어 쏟아내고 있습니다. 네이버를 포함한 관련 기업들은 또 급발진 가능성을 점수화해서 운전자들에게 고지해주는 그런 서비스 도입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번 참사가 과연 급발진으로 인한 것이냐, 이걸 밝히는 거겠죠. 뭐 우선 경찰과 국과수 이런 쪽에서 밝힐 거고, 언론도 부지런히 이 의혹에 도전할 겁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과거의 예를 보면 이 법정에 가서 가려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어떤 경우든 시간이 상당히 걸릴 거고, 운전자 측이나 피해자 유족 측 그리고 검경이 수긍하느냐, 이건 또 별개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뭐 이 사건이 급발진으로 인한 것이냐, 이걸 제가 섣불리 따지려는 건 결코 아니고요. 급발진 현상에 대해서 우리 사회와 산업이 어떻게 시각을 바꿔왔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한마디로 이 과거의 급발진 현상은 일종의 유에프오처럼 터무니없는 현상으로 여겨졌는데, 지금은 가능성을 어느 정도 인정하는 단계까지 이제 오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어느 나라나 자동차가 많이 보급된 곳에서는 급발진이 논란이 됩니다. 뭐 일부 온라인에는 급발진 현상 논란 없다, <laughs> 선진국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던데 그건 영어에 대한 오해 때문이고, 영어로는 흔히 sudden unintended acceleration, 의도되지 않은 급가속. 그래서 이제 우리처럼 급발진이라는 표현을 안 써서 그런데 같은 의미입니다. 의도치 않은 급가속입니다. 그 현대 자동차 문화의 발원지라고 할 미국에서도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는 이 문제에 별 관심이 없었어요. 이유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지금처럼 어, 급가속 사고가 나더라도 다 이걸 운전자 실수로 봤습니다. 아, 이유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 그 당시에 뭐 저도 아주 어렸을 때 기계식 수동 변속기를 이제, 아, 썼는데, 그러다 보니까 밟아야 될 게 세 가지죠. 클러치, 가속 페달, 브레이크. 지금처럼 두 개가 아니라. 아, 그래서 운전자가 오인할 가능성은 지금보다 높았는데, 다만 클러치를 통해서 이 전원을 넣었다 뺐다를 하다 보니까 이 갑작스런 오류가 날 가능성은 낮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개 사고가 나면 급발진 이런 얘기는 없었고 운전자의 오인 때문이었다, 잘못 때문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뭐 여러분들도 아시는 자동 변속기 도입이라든가, 전체적으로 자동차가 지금 전장 부품의 비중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어, 꼽을 정도로 이 전기적 통제 시스템을 활용하는 거죠. 미국에서는 이걸 drive by wire, 전선으로 운전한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 여기서 보니까 이게 도입되고 나선 상황이 좀 달라지는 거죠. 어, 이번 사고를 두고도 지금 전문가들 사이에서 브레이크 시스템이 기계적이냐 아니면 어, 전기적이냐 이걸 두고 많이 따지는 것도 바로 이런 맥락 때문입니다. 전장 부품이라는 게 점차 늘면서 이 시스템이 오작동할 가능성도 커지는 거죠. 이건 보통 사람이 고칠 수도 없는 거예요. 이 전장 부품의 문제는 일종의 블랙박스 같은 거죠. 그래서 운전자가 내부를 알고 이해하는 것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고치기는커녕. 사고가 나고 나서 이 자동차 제조업체 측에서 객관적으로 사고 원인을 따져줄 리도 없죠. 자기들 이해관계가 걸려 있으니까. 아, 결국은 이제 법정으로 가게 되는데, 현재까지는 미국이나 우리나라 공이 이 법정에서 급발진 주장을 공인해 주는 경우가 상당히 드뭅니다. 아, 미국에서는 이 급발진 주장 교통사고, 이게 매년 한 만 육천 건이 벌어지는데, 아, 급발진을 인정받는 경우는 상당히 드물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는 아예 뭐 급발진 주장 사고를 따로 집계도 하지 않습니다만은, 어, 최근에 좀 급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급발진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경우가 지금까지는 아예 없었습니다. 다만 이제 법정에 갔을 때 법정에서 운전자의 과실 이 부분에서 무죄를 받느냐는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어, 뭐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전혀 작동을 안 했다, 뭐 이런 것들이죠. 어, 이런 무죄 판결의 경우를 살펴보면 브레이크를 제때 밟았다 이런 증거가 나와야 되는데, 뭐 블랙박스의 증거도 있을 수 있고 신발 밑창의 증거도 있을 수 있고 또 전자 제어 기록 장치 같은데 브레이크를 밟은 기록 같은 게 나타날 수도 있는 거죠. 이번 사건 후에 급발진을 믿지 않는 쪽에서 급발진 가능성을 일방적으로 일축하고 있죠. 그러면서 급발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장하게 된 게 언론에서 워낙 선정적으로 급발진 가능성을 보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주장이 많이 나온다, 이런 주장도 제기하고 있는데 꼭 그렇게 볼 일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동차 제조업체나 자동차 산업 그리고 정부가 이 급발진에 대해서 진지하게 연구하고 검증한 적이 있는지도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는 거거든요. 미국 예를 들면 어, 자동차 전문가 가운데 일부긴 합니다만 사고가 났던 특정 차량을 소재로 해서 급발진 현상을 재현한 경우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laughs> 그러자마자 이 자동차 제조업체가 그런 주장을 반박하는 실험을 또 하기도 했는데요. 다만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이후에 아, 미국 국립고속도로 교통안전국 엔에이치티에스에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급발진을 따로 정의할 정도로 그 급발진 현상 자체를 인정하는 분위기로 가는 건 분명합니다. 이 정의에 따르면 의도치도 않았고 예상할 수도 없는 상태하에서 정지 혹은 저속 상태에서 고강도 가속이 이루어지면서 브레이크가 무력화된 상태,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서너 가지 조건이 달려 있는데 이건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앞으로 법정 분쟁에서 중요한 기준이 될 겁니다. 한마디로 미국에서는 급발진을 이전에 그 유에프오 현상 같은 터무니없는 것에서 어 이제 현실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차분하게 가능성을 따져보는 단계인데, 뭐 우리도 무조건 급발진은 고령자의 운전자 브레이크 오인 같은 운전자 실수나 운전자 미숙이다, 이렇게 밀어붙이는 건 좀 곤란하다는 얘기입니다. 더 따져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모든 과학기술의 발전은 예기치 않은 또 의도하지 않은 부작용을 불러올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급발진 현상을 보면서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방희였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눌러주시고요. 고맙습니다.